러·우크라 모두 절대 포기 못해. 우크라 바흐무트에 무슨 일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칠일 일로 삼백칠십칠 일째를 맞은 가운데 우크라이나 동부 바흐무트에서 치열한 교전이 이어지고 있다. 이리나 베레슈추크 우크라이나 부총리는 개전 이전 인구 칠만 명이었던 바흐무트는 칠 일 기준 민간인 약 사천 명만 남아있다고 발표했다. 서방 진영은 바흐무트를 점령하는 과정에서 최대 삼만 명에 달하는 러시아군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추산했다. 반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상당히 적은 손실만 입었다고 주장했다. 우크라이나 동부 최대 격전지 바흐무트가 러시아의 공세로 함락 위기에 몰렸으나 우크라이나가 이 지역에 대한 사수 의지를 드러내면서 치열한 전투가 이어지고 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양국이 바흐무트에서 물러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잇따라 내놓으면서 이미 장기전 속에 초토화한 이 지역의 전황은 당분간 계속 격화할 전망이다. 일진일퇴의 공방 격전지 바흐무트. 에이에프피 통신 등에 따르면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은 칠 일 고위관료회의에서 바흐무트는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의 우크라이나군의 중요한 방어 거점으로 이곳을 점령하면 추가 공격, 작전이 가능해진다고 말했다. 쇼이구 장관은 바흐무트에서는 우크라이나군 방어선 깊숙한 곳까지 작전을 벌일 수 있을 것이라며 바흐무트 일대의 전략적 가치를 강조했다. 바흐무트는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주의 주요 도시인 크라마토르스크와 슬라뱌스크로 진격할 수 있는 요충지다. 러시아가 지난해 칠월부터 팔 개월 넘게 이곳을 차지하기 위해 공세를 집중하면서 도시는 거의 완전히 파괴됐다. 이에 바흐무트 전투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이후 가장 길고 피비린내 나는 싸움으로 기록되고 있다. 러시아는 용병 와그너 그룹을 중심으로 도시의 삼면을 압박하며 공세를 퍼붓고 있다. 이날 오전에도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가 바흐무트와 인근 마을에 대한 공격을 계속 시도 중이라고 밝혔다. 쇼이구 장관이 이날 바흐무트 점령 필요성을 언급한 것은 이 지역에 병력을 쏟아붓고 있는 러시아 용병기업 와그너 그룹이 최근 바흐무트에서 철수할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러시아 당국에 탄약 등 전투 지원을 요청한 점과 무관치 않아 보인다. 와그너 그룹의 수장인 예브게니 프리고진은 러시아 국방부가 자신에 대한 반감을 이유로 물자 지원을 거부하고 있으며 이 때문에 바흐무트 전투에서 심각한 손실을 보았다고 주장하고 있다. 쇼이구 장관은 이런 내부 갈등 속에 바흐무트 전황이 불리하게 흐를 가능성을 우려해 이 지역의 전략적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보인다. 러시아군의 끊임없는 공세 속에서 바흐무트를 지키고 있는 우크라이나 역시 일각에서 제기된 철수설을 일축하고 병력을 증강하겠다는 계획을 드러냈다. 바흐무트는 최근 러시아군이 주변을 포위해 들어가면서 우크라이나군의 전략적 후퇴설이 제기되기도 했다. 우크라이나군이 병력 추가 손실을 막기 위한 전술상 철수를 했다가 다시 전열을 재정비해 반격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이었다.
그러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병력을 더 보내서라도 바흐무트를 사수하겠다는 뜻을 드러내면서 이 지역에서 소모전은 당분간 계속될 거라는 전망이 나온다. 다만 세르히 체레바티 동부사령부 대변인은 지난 오일 밤 현지 방송에 탄약과 식량, 의약품을 공급하고 부상자들을 후송해 나올 기회가 있다며 도시 안팎을 잇는 보급로가 유지되고 있다고 전했다. 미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군인들의 말을 인용, 우크라이나군이 바흐무트 삼분의 일가량 지역에서 철수를 완료했으며 더 산업화되고 고층 건물이 많아 방어가 용이한 도시 중부와 서부 지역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전했다. 바흐무트가 전략적 가치보다는 상징적 가치가 더 있는 곳이므로 큰 손실을 보면서 방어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지적도 계속된다. 리처드 대넛 전 영국 육군 참모총장은 전날 바흐무트가 많은 러시아인들의 목숨을 빼앗는 모루 역할을 한다는 목적을 이룬 만큼 이제 우크라이나가 더 방어 가능한 전선으로 후퇴해 그곳에서 싸움을 이어가는 것이 이치에 완전히 맞다고 말했다. 독일 신문 빌트는 우크라이나 정부 소식통들의 말을 인용해 발레리 잘루즈니 총사령관이 이미 몇 주 전 바흐무트에서 철수를 권고했고 다른 군 수뇌부 대부분도 비슷한 견해를 내놓아 젤렌스키 대통령과 견해차를 보였다고 보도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가 바흐무트에서 용병그룹 중심으로 인해 전술을 펼쳐온 러시아에 최대한 많은 인력 손실을 입히면서 버티는 전략을 계속 쓰고 있다는 진단도 있다. 미국 싱크탱크 전쟁연구소는 지난 오일 우크라이나군이 동부 바흐무트에서 제한적인 전투 철수를 하면서 진격하는 러시아군에게서 많은 사상자를 끌어내고 있을 수 있다라고 분석했다. 아이에스더블유는 이어 우크라이나군의 바흐무트 방어가 러시아 인력과 장비를 계속 소진시키고 있다는 점에서 우크라이나 병력이 지나친 손실을 보지만 않는다면 전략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평가했다. 이 연구소는 러시아가 바흐무트를 점령하고 이웃 도시로 진격하더라도 고질적인 병력, 물자 부족에 시달릴 것이라면서 바흐무트와 부흘레다르, 루한스크에서의 러시아 공세가 어떻게 이어질지에 따라 향후 우크라이나의 반격이 결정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젤렌스키 우크라 군인 살인자 찾아내겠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날 연설에서 비무장 상태로 사살된 우크라이나 군인 영상과 관련해 살인자들을 찾아내겠다고 밝혔다. 앞서 우크라이나 군인이 마치 러시아군의 포로로 잡혔다가 즉결 처형을 당하는 것처럼 보이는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돌았다. 영상 속에서 무장하지 않은 이 남성은 담배를 피우고 우크라이나의 영광을이라고 외친 뒤 여러 발의 총을 맞고 쓰러진다. 에이피 로이터 통신과 미국 씨엔엔 방송 등은 이 영상의 진위는 확인하지 못했다고 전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점령자들이 자신들의 면전에서 우크라이나의 영광을 이라고 용감하게 외치는 전사를 어떻게 잔혹하게 죽였는지 보여주는 영상이라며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영웅에게 영광을, 우크라이나의 영광을 이라고 응답했으면 한다. 우리는 살인자들을 찾아낼 것이라고 강조했다. 우크라이나 검찰도 이 사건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다. 우크라 동부 격전지 러 장교들, 사령관 공격 명령 불복종. 우크라이나 동부 격전지 부흘레다르에서 러시아 고위 장교들이 사령관의 공격 명령을 거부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 칠 일 영국 텔레그래프 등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은 현지 매체 키이우 포스트의 부흘레다르에서 진격을 시도하던 러시아군 제백오십오 여단이 추가 공격 명령에 반기를 들었다고 주장했다. 우크라이나군에 따르면 이 여단은 지난 삼 주간 부흘레다르 점령 작전을 수행하면서 하루 평균 삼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고 전차와 기갑전투 차량 최소 백삼십 대를 잃었다. 우크라이나군은 여단 지휘부와 고위 장교들은 또 다른 무의미한 공격을 감행하라는 미숙한 사령관을 요구를 거부하고 있다며 잘 방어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거점을 사실상 보호나 준비도 없이 기습하라고 요구했다고 설명했다. 부흘레다르는 동부 도네츠크주의 소도시로 인근 철도가 크림반도로 이어져 핵심 전선 가운데 하나로 꼽힌다. 최근 러시아군 사이에서는 이외에도 각종 동요의 징후가 포착되고 있다고 더 타임스는 전했다.